이번 내용은 여기 있는 여자친구가 새로운 애완동물이 집에 오면서 필요한 것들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 그래서 the title is New Pet. A girl, 여자친구가 있네요. A basket, 바구니가 있고요. A rug, 깔개가 있고 a bowl, 밥그릇이 있죠. A box, 상자가 있네요. 엄마가 상자를 열었더니 코가 보이고 a puppy, 강아지가 나왔어요. 그래서 이 책에도 보시면 거의 단어들로만 이루어져 있는 책인데요. 우리 친구들에게 만일에 고양이나 강아지를 키우면 어떤 것들이 필요할까라고 얘기를 해서 필요한 물건들에 대해서 어휘 확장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한 예로 굿바이 조시라는 책이 있는데 이 책도 똑같이 어휘 확장이거든요. 그래서 이 책도 보시면 밤에 잠자기 전에 어떤 것들이 필요한지, 무엇을 하는지에 대해서 단어들로만 이루어져 있거든요. 그래서 이 두 책은 어휘 확장을 기반으로 하셔서 친구들과 같이 홈스쿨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